반갑습니다. 저는요, 수험생에게 영어 문장이 어떻게 번역되는지 그 독해 과정을 알기 쉽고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기초가 부족해서 독해에 답답함을 겪고 있는 많은 수험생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영어 때문에 수험생 여러분의 꿈이 바뀌는 일이 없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강의를 올립니다. 제 강의는요, 영어에 대해서 다른 건 하나도 몰라도 제가 앞에 올린 쓱 시리즈 다섯 편의 강의 내용을 다 암기했거나 아니면 그 내용만큼은 정확하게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진행됩니다. 그 내용을 모르면 독해가 어렵거나 아예 안 될 수도 있을 만큼 필수 기초니까 꼭 외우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최선을 다해 강의하겠습니다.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천구백구십구 학년도 삼십사 번 문제입니다. 항상 그랬듯이 해석하고 분석하는 순서대로 진행하겠습니다. 그것은 종종, 어, 믿어진다. 학교의 기능이 생산하는, 양성하는 것이라고 지식 있는 사람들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분석 한번 해볼까요? 전체적으로 보면요, 여기에 동사가 하나 있고요, 여기에 동사가 두 개 있습니다. 두 개의 동사를 연결하는 that이라는 접속사가 하나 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또 어떤 거예요? 앞에 it이 있죠. 그래서 it that 구문이라고 합니다. it that 구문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앞에 있는 it이 뭐? 가주어, 뒤에 있는 that 이하가 진주어죠. 이것도 보면요, 갑자기 맨 앞에 it이 왔어요. 그것이 했는데 그것이 뭔지 정보가 하나도 없잖아요. 그것에 대한 내용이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뒤에 that이 그 내용을 설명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죠. it that 구문은 뒤에 부분이 주어다라고 생각하면서 독해 들어가면 됩니다. 그럼 앞에서부터 한번 볼게요. 예, 얘가 어, be, 어, 피피 수동태가 어, is believed가 동사임을 압니다. 그래서 앞에 끊고 it을 주어로 보고요. 뒤에 아까도 설명했듯이 that 이하를 진주어로 보겠습니다. 그래서 of school까지 가는 전치사구죠. 그래서 function이 주어가 되는 거죠. is가 동사임을 알길래 끊고 앞에 function을 주어로 보겠습니다. 뒤에 어, 이 형식이죠. 비동사 보이다 이렇게 되고요.
어, 여기서 to produce는 to 부정사가 보어로 온 거죠. 그래서 보어를 이렇게 뭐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한 개의 지붕이 만들어지죠. 만들어지니까 이렇게 앞에 무슨 역할? 보어 역할을 한번 하고요. 그리고 뒤에 또 뭐야? 어, 어떤 사람들이죠? 지식 있는 이죠. 지식 있는 사람들이라는 동사로서의 뭐를 이렇게 체크해서 목적어를 지식 있는 사람들을 목적으로 가졌습니다. 한 지붕, 두 품사의 역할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 볼게요. 이건 해석만 잘 하시면 돼요. 크게 뭐 문제될 건 없겠죠? 만약에 학교가 단지 제공한다면 지식을, 하지만 그들은 파괴할지 모른다. 창의성을 생산, 양성하면서 평범한 사람들을. 이렇게 돼 있네요. 자, 이것도 한번 볼까요? 음, 전체적으로 예, 동사가 항상 문장에 문장을 보는 예, key man은 동사가 되겠죠. 키워드 동사가 될 겁니다. 여기서도 may destroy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두 개의 동사가 있으니까 두 개의 동사가 있다는 것은 두 개의 절이라고 했잖아요. 연결해주는 if라는 접속사가 있습니다. 어, 여기에 however는 부사죠. 문장과 문장을 연결하는 겁니다. 앞에 문장과 뒤에 문장을 연결하는 부사입니다. However 같은 경우는 해석할 때 앞으로 빼서 해석하는 거거든요. 앞으로 빼서 문장의 처음으로 빼서 해석하는데 문장을 저 같은 경우는 그 앞에서부터 쭉쭉 해석해 나가니까 however이 있는지 없는지 잘 모르죠. 그래서 보다가 가다가 however이 보이면 아, 그러나 하면서 앞으로 빼서 아, 그렇구나, 앞에 내용과 반대 내용이구나, 그렇게 이해하면서 그냥 해석해 나갑니다. 음, 그리고 예, 됐습니다. 여기서 전체적으로는 어, 종속절과 주절이 주절로 이루어진 한 개의 문장으로 보고요. 자, 그럼 앞에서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어, provide가 동사임을 알죠? 그래서 앞에 뭐를 school을 주어로 보고요. 뒤에 provide의 목적어 어, knowledge가 왔습니다. However 앞으로 뺀다고 아까 말씀드렸고요. 어, 그리고 may destroy.
이 동사임을 알길래 끊고 앞에 they를 주어로 보고요. 그리고 뒤에를 목적으로 봅니다. 이거 컴마 ing 왔죠? 컴마 ing 왔습니다. 컴마 ing는 뭐뭐 하면서인데요. ing 역시 어떻게 되는 거예요? 분사죠? 분사는 이렇게 또 한 개의 지붕이 만들어지죠? 한 지붕, 두 분사, 뭐뭐 하면서 분사입니다. 분사로서, 분사는 형용사 역할을 한다고 했죠? 분사로 왔고, 또 뒤에 분사로서 뭐예요? 여기는 뭐예요? produce라는 무슨 역할도 있다고요? 동사 역할도 있다고 했죠? 그래서 체크해서 동사로서 뭐 ordinary한 people을 뭐 한다고요? 목적으로 취하고 있다는 걸 보여줍니다. 해석 라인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들 해석하는 것도 지난 시간에 제가 항상 말씀드렸지만은 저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잘게 잘게 썰어주면요. 여러분들이 이가 자라면서 여러분들 식성에 맞게 편하게 덩어리를 만들어 가면서 자기만의 해석을 하세요. 꼭 그래 해야 됩니다. 뭐든 자기만의 것을 만들어야 돼요. 다음 볼게요. 우리는 종종 듣는다. 어, 평범한 사람들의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어떤 사람이냐면요. 교육이 어, 집중했더라면 더 great한 아티스트가 될 수 있었던 또는 아티스트 아니고 뭐 과학자가 될 수 있었던 이렇게 돼 있네요. 이게 하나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 있잖아요. 해석할 때 여러분들 제가 알려드리는데 여러분들 보고 해석, 자기만의 해석을, 여기서 이런 게 중요한 거예요. 여기서도 자기만의 해석을 가져가야 됩니다. 어, 여기 일단은요, 동사가 몇 개가 있습니까? hear이라는 동사 하나 보이죠? 그리고 뒤에도 보면요, had pp, 어, 가정법 왔죠? 가정법 과거 완료 왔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 뒤에 보면요, could have 피피가 또 왔어요. could의 과거 시제죠. 그래서 이거는 뭐 가정법 과거라고 할 수 있는데요. 그런 것보다도 해석이에요, 해석. 그래서 이게 지금 현재 전체적으로 동사가 세 개 왔기 때문에 세 개를 연결해주는 if, who 이렇게 접속사가 두 개 와가지고 문장은 잘 되어 있어요. 자연스럽게 연결되어 있는데요. 어떻게 이걸 해석하느냐죠. 여러분들이 문장을 볼 수 있는 눈이 중요한데요.
일단 그렇게는 봤고요. 여기서 앞에 부분은 크게 문제될 게 없죠. hear이 동사이기 때문에 끊고 we를 주어로 보면 됩니다. we를 주어로 보면 되고요. 그 다음에 듣는다 무엇을? 스토리. of는 뭐예요? 전치사죠. 전치사. 어디까지 간다고요? 명사까지 달려가서 한 세트로 묶어서 해석하면 됩니다. Who 이하가 문제잖아요. Who 이하가. 컴마 딱 찍고 그 다음에 if절이 들어왔거든요. 그 이게 이제 해석하는 방법이 두 가지예요. 여기 if절 있죠. if절. 해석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아니고 뭐 세 가지, 열 가지 될 수 있겠죠. 사람에 따라서. 자, 여기서 if절 있잖아요. if절. if절. 이 if절을요. if절이 여기까지거든요. if절을 먼저 해석하는 사람도 있고요. if절을 나중에 해석하는 사람도 있고, 자기가 이해할 수 있는 그 문장을 해석해서 자기가 이해할 수 있는 부분까지만 하면 돼요. 이해만 하면 되는 거잖아요. 중요한 거는. 그래서 어 일단 여기 문장 안에 문장이 들어갔다는 건 알 수 있겠나요? Who라는 이 안에 if절이 들어와 있는 거, 여기까지 if절이 들어와 있는 걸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who는 여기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who는 who는 여기서부터 연결되는, could부터 연결되는 거예요. could have 피피부터 어디까지? scientist까지, 여기까지 연결되는 거예요. 여기까지가 뭐라고요? Who 문장입니다. 그래서 if는요, if가 되는 거는 if는 여기서부터죠. 그래서 여기 보면 had pp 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뭐 했더라면 on 전치사 왔죠? 어디까지? 명사까지 갔습니다. 뭐, 뭐 했더라면 합니다. 과거 완료는 과거로 해석하는 거 아시죠? 모르면 이분이 그렇게 하세요. 했더라면 그리고 뭐야? could have pp. could have 피피가 could의 과거형입니다. could have 피피는 could의 과거형이다. 이 can의 과거형은 could예요. 또 can의 미래형은요, be able to입니다. be able to. Could는 현재형도 could고요. Could의 과거형은 could have 피피고요. Could의 미래형은 could입니다. 나중에 나 정리해서 하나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could have 피피가 왔고요. 그 다음에 A가 or 왔죠? or 병렬 구조 A or B 이렇게 와 있는 문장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 아, 제가 아까 해석은 해드렸으니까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하기 편하게 해석할 수 있는 이걸 가지고 연습을 하는 거예요. 혼자서 자꾸 연습을 해야 돼요. 아, 이건 이렇게 하니까 되더라, 저렇게 하니까 되더라 하면서 다음에 이런 문장이 오면 이렇게 해석해야지. 자, 일 번은 뭐예요? 일 번은 이런 문장을 볼 수 있는 눈. 일 번은 이렇게 어, who부터 if까지 이렇게 들어와도 이거를 볼 수 있는 눈, 문장을 보는 눈이죠. 두 번째는 해석하는 능력. 두 가지만 있으면 돼요. 볼 줄 알고 해석할 줄 알면 된다. 영어는 모든 게 볼 줄 알고 해석하면 된다. 그럼 끝나는 거죠. 그 다음 문장 보실게요. 그런 교육의 희생자들은 받아야 한다. 트레이닝을 개발하기 위해, 개발시키기 위해, 그죠? 어, 창의적인 재능을 학교에 있는 동안. 이렇게 해석이 돼야 됩니다. 여러분들 해석하고 계시죠? 자기 노트에다가 해석하고 계셔야 됩니다. 어, 이, 자, 그러면 어떻게 해석되는지 한번 볼게요. 이 해석이 이상하잖아요. 여러분, 이 해석이 이상하다는 걸 느껴야 되는데 못 느끼면 큰일 나는데요. 요즘에 그 문, 어법의 시험 패턴이 그렇잖아요. 어, 뭐 떼놓고 어법문, 어법을 하는 것도 있지만은 전체적으로 해석을 해서 이상한 부분, 말이 안 되고 이런 걸 찾아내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도 보면, 어, 그러한, 어, 교육의 희생자들이 받아야 한다고 했어요. 이 희생자들이 누굽니까? 이미 졸업한 사람들이에요. 앞에 나왔죠? 사 번에 나와 있죠? 뭐 했으면 뭐 if 이하부터 해가지고 막 만약에 제대로 교육을 받았더라면 뭐 더 좋은 사람이 돼, 아티스트나 과학자가 됐을 텐데 이런 식으로 돼 있는, 그러니까 안 됐잖아요. 이 사람들이 과학자나 아티스트가 안 됐잖아요. 그러니까 뭐예요? 교육에 뭐가 됐다고요? 안 됐으니까 교육의 희생자죠. 이거죠. 희생자들. 앞에 사람들을 받, 앞에 사람들 사 번 문장을 받은 거예요. 이 사람들은 이미 교육받고 졸업한 사람들이에요. 근데 뒤에 뭐라고 했어? Should received 했습니다. 받아야 한다 했어요. 이거 해석 받아야 한다 이렇게 다 해야 됩니다. 받아야 한다.
졸업했는데 뭘 또 교육을 다시 받아요? 뭐 다시 재입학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안 된다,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로 바꾸면 되는 거예요? 그 당시에 학교 다닐 때 그런 교육을 받았어야 했는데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러면 should의 과거형이 나오잖아요. should의 과거형은 could의 과거형처럼 should have 피피입니다. 받았어야 했는데 이 말이죠. should have 피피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떻게 되는 거야? should have, 그죠? 여기다 have가 하나 들어가야 되겠죠. 그리고 received 이렇게 하면 되겠죠. 여기도 보면 어, 개발시키기 위한 이렇게 트레이닝을 꾸미고 있죠. to부정사니까 꾸며주는 뭐입니까? 또 한 지붕, 지붕이 하나 나오죠? 한 지붕 꾸며주니까 명사를 꾸미니까 형용사가 되고요. 그리고 또 동사로서 develop이라는 동사로서 뒤에 음, 탤런트까지 뭘 가진 거예요? 목적어를 가지고 있습니다. Creative talent. 그 다음에 어, while 어, 시간 뭐 나타내고 이거는 뭐 그냥 해석하면 되고요. 그렇게 중요한 부분은 아니죠. 다음 볼게요. 그것은 정말로 pity, 안타깝다. 뭐가 안타깝단 말입니까? 그들이 하지 않은 것이 안타깝습니다. 그 우리나라 교육 현실을 어, 아주 꼬집은 거죠. 지금도 우리나라는 학교고 대학이고 고등학교고 전부 교육의 장보다는 그냥 막 취업을 위한 그냥 학, 큰 학원이 되어 있는 거죠. 전체적으로. 교육은 사라진 지 오래입니다. 자, 볼게요. 이것도 역시 아까 했던 것처럼요. 또 한 문장에 동사가 몇 개? 한 개, 두 개가 보이네요. 근데 두 개를 연결하는 that이라는 뭐가 보이죠? 접속사 있습니다. 근데 앞에 보니까 뭐야? it이 있으니까 네, 첫 번째 문장에서 했던 it, that 구문이라는 걸 할 수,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가주어고요. 뒤에 온 게 진주어입니다. 어, 이런 거 빨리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 앞에서부터 쭉쭉 해석해 나갈 수 있어요. 자, 그러면 뭐 다른 거는 뭐 크게 이 문장에서 크게 중요한 건 없죠. 어, 이형식 보어이다 이렇게 해석이 됐고요. 그리고 it의 어, 그들이 어, 그들도 역시 앞에 나왔던 이 희생자들이죠. 음, 그렇게 하지 않았던 것이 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해석은 어, 이렇게 하면 되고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여러분들과 아, 여러분들이 해석한 내용과 어떻습니까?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해석한 내용을 제가 하는 것과 비교해야 된다는 겁니다. 비교 안 하면 안 늡니다. 한마디로 그냥 시간 낭비다. 그리고 아까 제가 한 것처럼 이 should received 이거 해석 정확하게 나와야 됩니다. 문법 문제에서 틀리는 학생들의 대표적인 케이스가 뭐라고요? 지 마음대로 해석한답니다. 지 마음대로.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있는 대로 해석해야 됩니다. 있는 대로 읽고 있는 대로 해석해야 된다. 이 보세요. 다음 글의 흐름으로 보아 밑줄 친 부분 중 어법상 자연스럽지 못한 것은 있는 그대로 읽고 있는 그대로 해석하고 있는 그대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자기 마음대로 하면 안 됩니다. 이것도 마찬가지죠. 희생자들은 받아야 한다. 있는 그대로 읽고 있는 그대로 해석하는 습관을 길러야 됩니다. 자기 마음대로 하면 답 안 나옵니다. 문법 문제는. 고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